할렐루야, 순복음 송파교회 믿음의 식구들, 새해 첫날 잘 보내셨죠? 오늘도 말씀과 함께하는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 창세기 2장 4절부터 25절입니다. 먼저 말씀 개요입니다. 창세기 2장 4절부터 7절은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드신 내용입니다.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령이 되었다라고 말씀합니다. 2장 8절부터 14절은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을 만드시고 거기에 사람을 두셨다. 동산 중앙에는 생명나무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가 있었다고 말씀합니다. 2장 15절부터 17절은 사람에게 주신 책임과 명령에 대한 내용입니다. 에덴 동산을 경작하며 지키게 하셨고 동산의 각종 열매는 너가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아라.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2장 18절부터 23절은 하나님께서 아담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않아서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시는 내용입니다. 아담을 깊이 잠들게 하시고 그의 갈빗대 하나를 취하여 여자를 만드셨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2장 24절과 25절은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니라. 결혼 제도를 제정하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둘째로 말씀 묵상입니다. 첫 번째 묵상 포인트는 7절입니다. 7절을 보면 사람은 흙으로 지음을 받았습니다. 흙이라는 단어의 히브리어 원어를 보면 먼지라는 표현이 더 정확한 표현입니다. 사람이 흙으로, 먼지로 지음받았다는 사실에서 우리가 확인하게 되는 첫 번째 사실은 인간은 유한한 존재라는 것입니다. 흙에서 왔기에 한 줌 흙이나 재로 돌아가는 것이 우리 인간인 것이죠. 또한 인간은 하나님 의존적인 존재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유한한 인간의 희망이죠. 하나님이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시자 사람이 생명체가 되었습니다. 사람은 생명체가 되기 위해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지는 생명의 숨결이 필요한 존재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사람은 하나님이 절대적으로 필요한 하나님 의존적인 존재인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것을 공급받으며 사는 인생이 복되다고 하는 것입니다.
둘째로 18절을 보면 하나님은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않아서 돕는 배필을 지으셨습니다. 이처럼 사람은 혼자 외롭게 고립되어 살아갈 수 없는 존재인 것입니다. 만남과 나눔, 위로와 격려의 관계가 필요한 이유입니다. 그래서 서로에게 힘이 되고 위로가 되는 가족, 그리고 믿음의 동역자들이 소중한 것입니다. 가정에서 그리고 교회에서 서로에게 힘이 되고 의지할 수 있는 관계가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셋째로 하나님께서는 남자를 돕는 배필로 여자를 지으셨는데 이 돕는 배필이라는 말은 여자가 남자보다 열등한 존재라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여자가 남자의 결핍된 부분을 채워줄 수 있는 존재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다시 말해서 남자에 대한 여자의 역할을 말하는 것이죠. 여기서 돕는다라는 표현은 구약의 다른 곳에서 하나님을 가리켜서 사용된 단어입니다. 우리를 도우시는 하나님, 하나님은 우리의 돕는 자가 되신다라고 할 때 사용되었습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한 것처럼 남자와 여자는 동등된 입장에서 서로를 도와주며 살아가는 존재라는 것입니다. 성경학자 매튜 헨리는 이렇게 말합니다. 여자는 아담의 옆구리 갈비뼈로 만들어졌다. 남자를 지배하도록 그의 머리에서 만들어지지 않았으며 남자에 의해 짓밟히도록 그의 발에서 만들어지지도 않았다. 여자는 그와 동등하도록 그의 옆구리에서, 그에게 보호를 받도록 그의 팔 밑에서, 그리고 사랑을 받도록 그의 심장 근처에서 만들어졌다. 세 번째 말씀 적용입니다. 생명의 근원이신 하나님을 더욱 가까이 하고 의지하는 인생이 복된 인생이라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또한 나에게 주신 배우자를 지배하려고 하거나 함부로 대하지 말고 귀하게 여기며 서로를 도와주고 격려하는 아름다운 관계 속에서 살아가야 되겠습니다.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구체적인 결단과 적용은 각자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먼지와 같이 유한하고 연약한 우리가 생명과 능력의 근원이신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시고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올해도 우리가 하나님을 멀리하지 않고 더욱 가까이 하고 의지하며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시는 것들로 만족하고 감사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가정에서 그리고 교회 공동체에서 함께 서로를 격려하고 서로를 위해 기도해주는 아름다운 관계로 인해 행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부부간에, 부모와 자녀 간에, 그리고 교우들 간에 서로를 존귀하게 여기고 도와주고 사랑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께 맡깁니다. 주님의 은혜와 세상에 줄 수 없는 평강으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말씀과 함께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내일은 주일 예배 때 주시는 말씀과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